자, 몰텐 최강전 마지막 예선 마지막 경기 NAO를 2연승으로 이끈 김도우 선수와 인터뷰 시작했습니다. 자, 승리 축하드리고요. 간단하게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.
열심히 돌아가면서 뛸 수 있어서 다행이고 저희가 인원이 없었는데 첫 게임 잡아가지고 두 번째 게임 너무 좋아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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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뭐 경기가 약간 초반에 이미 승부가 나가지고 약간 루즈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그 약간 뭐 뭐랄까 그냥 팀 어제도 경기 분위기 약간 루즈하지 않게 덩크 두 개를 터트려줬는데 어느 정도 이제 어떤 뭐 의도한 게 있었나요? 마운드 들어가기 전에?
어제 공격수를 뛰고 왔거든요.
네.
근데 아쉽게 져가지고 이제 최강전에서 이제 열심히 뛰려고 하다 보니까 기회가 나와가지고 호흡도 가볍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네, 이제 본선 16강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들어가는데 네, 각오 부탁드릴게요.
16강에 저희가 멤버가 많이 안 나와요.
네.
그래서 일단 최대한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얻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승리 축하드리고 인터뷰 감사합니다.